안녕하세요, 여러분. 금빛 조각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풍요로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나는 나약하지 않다라는 주제로 말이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다른 사람들은 다 강해 보이는데 나만 유독 힘들어하는 것 같아. 나는 정말 나약한 사람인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진짜 강함을 발견해 보시길 바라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 자신은 훨씬 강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일부 나약함이란 무엇인가? 먼저 질문해 볼게요. 나약함이란 정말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약함을 약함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진정한 나약함은 포기하는 것이에요. 눈물을 흘리는 것이 나약한 게 아니라 더 이상 일어서지 않는 것이 나약한 거예요. 실패하는 것이 나약한 게 아니라 다시 시도하지 않는 것이 나약한 거죠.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나약한 게 아니라 그 감정을 통해 배우지 않는 것이 나약한 거예요. 우리는 종종 강함을 잘못 이해해요. 강함이 감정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죠. 강함이 절대 무너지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진정한 강함은 무너져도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상처받아도 치유하는 것이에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는 것이죠. 확언을 통해 내 마음속 풍요로움을 채워봅니다. 첫 번째 확언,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 이 부, 당신이 이미 보여준 강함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일들을 말이에요. 아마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실망스러운 순간들, 좌절했던 경험들, 상처받았던 기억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여기 있어요. 여전히 숨 쉬고 있고, 여전히 꿈꾸고 있고, 여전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의 강함을 증명하는 거예요. 두 번째 확언, 나는 지금까지 모든 어려운 날들을 견뎌냈다. 나는 지금까지 모든 어려운 날들을 견뎌냈다. 나는 지금까지 모든 어려운 날들을 견뎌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백 퍼센트 극복해낸 확률로 살아온 어려운 날들을요. 그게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 안에 있는 강인함 때문이에요. 어쩌면 여러분은 그걸 운이라고 부르거나 시간이 해결해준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니에요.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버텨냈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확언, 나의 존재 자체가 수많은 승리의 결과다. 나의 존재 자체가 수많은 승리의 결과다. 나의 존재 자체가 수많은 승리의 결과다. 삼 부 나약함이라고 착각하는 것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강함을 나약함으로 착각해요. 예를 들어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나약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감정을 느끼는 것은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무감각한 것보다 훨씬 건강한 반응이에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나약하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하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지혜로운 선택이죠. 네 번째 확언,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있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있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있다. 실수하는 것을 나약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하지만 실수는 성장의 씨앗이에요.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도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안전지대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이 실수를 한다는 건 여러분이 계속 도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계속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도 나약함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을 지키는 강한 행동이에요. 모든 것에 yes라고 하는 것이 강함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지 않는 것에 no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진짜 강함이에요. 다섯 번째 확언, 나는 내 자신을 보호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내 자신을 보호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내 자신을 보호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사 부 강함을 기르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더 강해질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거대한 변화를 한 번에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작은 도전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늘은 평소보다 십 분 일찍 일어나기. 내일은 새로운 사람에게 인사하기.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큰 자신감이 되어요. 둘째, 실패를 재정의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예요. 실패할 때마다 이것도 내 경험이 되는구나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경험을 통해 나는 더 지혜로워졌어라고 말이에요. 여섯 번째 확언, 나는 매일 조금씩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고 있다. 나는 매일 조금씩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고 있다. 나는 매일 조금씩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고 있다. 셋째, 자신과의 대화를 바꾸세요. 내면의 목소리가 여러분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혹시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도 하지 않을 말을 자신에게는 하고 있지 않나요? 자신에게 친절해지세요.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하고 이해해주세요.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지지자가 바로 여러분 자신이어야 해요. 오 부 풍요로운 마음가짐. 강함이란 단순히 견디는 것만이 아니에요. 풍요로운 마음을 갖는 것도 포함돼요. 풍요로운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그건 부족함이 아닌 충만함에 집중하는 거예요. 없는 것이 아닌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불가능이 아닌 가능성을 바라보는 거예요. 일곱 번째 확언, 나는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로움으로 가득한 존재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로움으로 가득한 존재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로움으로 가득한 존재다. 풍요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질투하지 않아요. 대신 영감으로 받아들여요. 저 사람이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죠. 풍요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감사를 표현해요. 작은 것에도 고마워할 줄 알아요. 오늘 먹은 따뜻한 밥, 함께 웃어준 친구, 평범한 하루하루에 감사해요. 이런 마음가짐이 바로 진정한 강함의 기초가 되어요. 육 부 실제 적용 방법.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약하지 않다.
나는 강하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어요. 믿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정말로 그렇게 느껴지기 시작할 거예요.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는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 경험이 나를 어떻게 더 강하게 만들어줄까? 이런 질문들이 여러분의 관점을 바꿔줄 거예요. 그리고 작은 성취라도 축하하세요. 오늘 계획했던 일을 하나 완료했다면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어려운 대화를 피하지 않고 마주했다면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세요. 이런 작은 승리들이 모여서 큰 자신감이 되어요. 칠 부 어려움 속에서 찾는 의미. 모든 어려움에는 의미가 있어요. 그 의미를 찾는 것이 바로 강함이에요. 아픔을 통해 우리는 공감을 배워요. 실패를 통해 우리는 겸손을 배우죠. 좌절을 통해 우리는 인내를 기르고요. 외로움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관계의 소중함을 알게 되어요. 여러분이 겪는 모든 경험은 여러분을 더 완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더 깊이 있는 사람, 더 이해심 많은 사람, 더 강한 사람으로 말이에요. 팔 부 당신의 고유한 강함. 모든 사람은 다른 방식으로 강해요. 어떤 사람은 큰 목소리로 강함을 표현하고 어떤 사람은 조용한 인내로 강함을 보여줘요. 어떤 사람은 앞장서서 이끄는 것이 강함이고 어떤 사람은 뒤에서 묵묵히 지지하는 것이 강함이에요. 여러분만의 고유한 강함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충분히 강하니까요. 마무리. 풍요로운 마음을 위한 일곱 가지 확언. 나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이 있다. 나는 지금까지 모든 어려운 날들을 견뎌냈다. 나의 존재 자체가 수많은 승리의 결과다. 나는 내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용기가 있다. 나는 내 자신을 보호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매일 조금씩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로움으로 가득한 존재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간단해요. 여러분은 나약하지 않다는 것. 여러분 안에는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힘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힘은 완벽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계속 나아가는 데서 나온다는 것이에요. 내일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약하지 않다. 나는 강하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 여러분의 강함을 믿어요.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이 자신을 믿기 시작하길 바라요. 오늘도 금빛 조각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